자, 오늘은 미국이 총기 규제가 잘 안 되는 이유, 그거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개신교적인 관점에서 종교적인 관점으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미국의 정서는 개신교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건국 세력 자체가 개신교이기 때문에 종교 이야기를 꼭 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첫 번째로 한국의 좌파 우파 개념이랑 미국의 좌파 우파 개념이 다릅니다. 그래서 한국의 정치 이데올로기로 미국을 바라보시면 안 돼요. 자, 미국과 다르게 한국은 좌파든 우파든 한국 정부가 주도해서 뭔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우파도 정부가 주도하는 우파고 좌파도 정부가 주도하는 좌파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둘 다 한국은 좌파 우파 둘 다 정부가 뭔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우파는 경제를 좀 주도해서 좀 잘 살게 만들자는 슬로건이 있죠. 그러기 위해서 외세에 의지합니다. 그래서 한국 근현대사에 보면은 미국의 의지를 많이 했었죠. 좌파는 이제 뭐랄까 사회주의 뭐 그런 라인이죠. 라인인데 다른 나라의 그런 좌파 다르게 민족주의적인 내셔널리즘적인 사회주의예요. 그래서 좌파 분들이 그래서 결국에는 북한이랑 연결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뭐 사회주의적인 생각, 뭐 진보적인 생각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끝에 민족주의 내셔널리즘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북한이랑 연결됩니다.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북한의 존재 때문에 한국의 좌파 우파는 극한의 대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그래서 미국 좌파 우파랑은 좀 많이 다른 거예요. 자, 미국 우파는요, 작은 정부를 지지해요. 미국 좌파는 큰 정부의 규제를 지지하고요. 이게 굉장히 다른 거예요, 한국이랑. 그러니까 미국의 우파들의 주장은 작은 정부예요. 개인의 삶이 중요한 거지. 개인의 일은 개인이 해결하는 거지. 정부에 의지하지 말자가 미국 우파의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미국 우파는 작은 정부를 지지하는 겁니다. 반면에 미국 좌파는 큰 정부 규제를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빅브라더가 탄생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이제 좌파에 되게 요소가 많은 거예요. 큰 정부를 지지하고 정부 규제를 지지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조지 오웰의 1984가 공산주의 사회가 왔을 때 공산주의가 노동자를 감시하고 탄압하는 그 디스토피아를 그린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좌파는 큰 정부 규제를 지지하고 미국의 우파는 작은 정부를 지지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이랑은 좀 그런 부분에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미국의 우성향의 사람들 생각은 총기를 규제하면은 결국엔 정부가 총기를 다 가지게 되고 개인이 무기가 없어지게 돼서 자유를 뺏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공산당, 뭐 예를 들어 마오쩌둥 같은 공산당 리더들은 그런 말들을 실제로 했었잖아요. 권력은 총기 끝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미국 우파는 정부가 커지면 권력을 가지려고 하고 개인을 탄압하고 그리고 악으로 치닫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항상 인간이 권력을 갖게 되면 인간은 항상 악으로 치닫는 이야기가 나와요. 대표적으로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집트 파라오가 대표적인 예죠. 그리고 또 성경의 구약 성경에 계속 등장하는 스토리 라인 자체가 항상 그래요. 구약 성경 자주 잘 읽어보시면 이스라엘이 행복했던 시기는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살았던 시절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간 왕을 세워서 인간이 조직을 만들고 인간이 인위적인 사회 시스템을 만들었을 때 타락으로 가고 악으로 갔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바탕으로 미국 사람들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은 정부가 커지면은 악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보단 개개인의 신앙을 바탕으로 한 사회가 건강하다라고 믿는 거야. 성경을 바탕으로. 그렇기 때문에 큰 정부가 들어서고 정부의 규제가 시작되고 그러면 정부는 결국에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회 도덕을 반성경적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면서 그리고 권력자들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법과 사회가 가기 때문에 결국엔 정부가 커지면 악해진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뭔가 규제하는 거를 미국 사람들은 되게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자본주의가 발달하고 자본주의의 끝판왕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잘 살았던 게 사실 성경적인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정부가 뭔가 규제하지 말자라는 자유시장 경제가 그래서 탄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된 겁니다. 성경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2번 얘기하면, 그래서 미국의 이제 우성향의 사람들은 정부에 의지하지 않고 개신교적인 신앙 공동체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 원인이 뭐냐면 미국 건국 자체가 유럽의 종교 시스템으로부터의 탈출이에요. 유럽의 종교 시스템이 어떻게 타락했었냐면 그 종교 시스템이 정치와 결탁해서 결국엔 정부와 종교단체가 거의 같은 모습으로 되면서 인간이 계속 타락하면서 종교를 이용해서 정치인들이 인간을 컨트롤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게 디스토피아라고 믿었던 거예요, 개신교인들은. 그래서 개신교인이 개신교가 된 거예요. 기존의 유럽 종교 시스템에서 탈출해서 우리만의 그 성경 중심적인 종교를 만든 자 해서 만든 게 개신교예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인간이 뭔가 하려고 했던 죄의 모습들을 최대한 많이 제거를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성경만을 바라보는 성경 중심적인 신앙을 만들어낸 게 개신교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마인드가 개신교 정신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유럽에서 그런 사회를 만들려고 했는데 유럽이 이제 너무 타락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미국으로 건너가자. 그래서 아메리카 대륙에 성경적인 나라를 만들자. 이 이상으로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정부에 의지하지 않고 성경에 의지하는 신앙 공동체를 만들려고 했어요. 이게 초기 미국 건국 세력들의 생각이에요. 3번 얘기해보면, 그래서 근데 좌파는 반기독교적인 세력들이고 그리고 큰 정부를 주장하잖아요. 그래서 좌파는 그래서 총기 규제를 외칩니다. 근데 이게 인간적으로는 옳은 선택 같아 보이지만, 근데 이제 좌파 진보 세력이 실제로 하고 있는 일들을 보면은 좌파 진보 성향을 추구하면서 이제 계속 잡다한 가치관들을 계속 사회에 도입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회의 전통과 도덕을 망가뜨려요. 그래서 사회 도덕을 망가뜨립니다. 좌파 진보 성향 집단들은. 그래서 우파는 사회 도덕을 강조합니다. 특히 이제 개신교적인 성경을 바탕으로 한 사회 도덕을 많이 강조해요. 미국의 우파는. 그래서 사회는 우파로 인해 질서와 도덕이 잡히고 좌파로 인해 도덕이 사라지고 문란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개신교인들은 우파를 지지하는 사람이 그래서 많은 거예요. 종교적으로, 성경적으로 더 우파 사람들이 성경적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성향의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반면에 좌성향에서는 이제 성경에서 금하고 있는 그런 낙태라든가 동성애를 지지하기 때문에 사실 좌파는 성경적인 사람이라기보다는 인본주의죠. 인간 중심적인, 그러니까 성경보다는 인간의 행복 추구, 인간의 쾌락 추구, 그거에 좀 더 포커스 돼 있는 거예요. 인간의 정의. 그래서 좌파는 그래서 반성경적이고 우파는 성경적인 그런 트렌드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거고. 그래서 4번 또 중요한 얘기 해보면, 실제로 저는 이제 미국의 가난한 동네도 살아보고 부자 동네도 다 살아봤어요. 근데 미국의 부촌은 되게 안전합니다. 왜 안전하냐면 그들이 살고 있는 동네가 일단 집값이 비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살만한 사람들만 모여서 부촌에 살아요. 그래서 부촌에선 범죄가 거의 없어요. 저는 미국 부촌에 살면 항상 느끼는 게 범죄율 거의 제로입니다. 범죄가 없어요. 왜냐면 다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남의 물건을 훔치질 않아요. 일단 그렇고, 거기다 플러스 이제 부촌의 초입에 부촌 사람들이 지역 뭐랄까 자체 뭐랄까 관리비 이런 거를 걷어가지고 일종의 시큐리티 조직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경찰력 플러스로 사설 방범대들이 순찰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조선시대 개념으로 하자면, 그러니까 나라의 군대가 있었고 뭐 사대부들이 사병 조직이 있었잖아요. 약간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부촌 주변에는 부자들의 어떤 자체 관리비로 인해서 시큐리티 개인 방범 순찰대원들이 순찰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되게 안전해요. 근데 이제 이런 문화를 잘 모르는 가난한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촌이 안전한 이유가 경찰이 부촌만 지켜서 그러고 가난한 자기 동네는 버렸기 때문에 그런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큰 오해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들이 돈이 많기 때문에 자기들의 어떤 사적인 돈을 털어서 추가적인 관리비를 내서 사설 경호업체를 고용해서 그 마을의 초입을 경계를 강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설 경비들은 권총차고 그 마을 입구들을 patrol하기 때문에 부자 동네들이 굉장히 안전해요. 경찰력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부촌에 살면 되게 안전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 부촌 주민들이 총기를 가지는 이유는 레저와 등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사격장 가서 총 사격하는 스포츠를 하기 위해서 총을 가진 사람도 있고, 사실 그거보다는 등산 때문에 그래요. 미국에서 등산을 하면은 미국은 자연이 좋기 때문에 아직도 곰이 나오고 사자가 나와요. 마운틴 라이언이라고 해서 산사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코요테도 있어요. 코요테는 이제 약간 야생 늑대 같은 조그만 야생 늑대인데 실제로 제가 미국에서 등산하다가 코요테 한 10마리한테 쫓긴 적이 있어요. 그래서 와이프랑 그때 약간 위기에 처해가지고 산에서 막 달려서 도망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그때 이후로 등산 갈 때는 등산용 칼이라도 가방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혹은 뭐 카메라 삼각대라도 비상용으로 들고 다니자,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만큼 미국은 자연이 아름답기 때문에 야생동물이 많아요. 그래서 산에 갈 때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미국의 부촌 사람들은 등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등산 갈 때 가방 안에 권총을 휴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곰, 특히 곰 같은 경우는 인간의 체력으로는 1대1로 맞닥뜨리면 답이 없어요. 그래서 권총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권총이 필요한 이유들이 미국에서는 실질적으로는 야생동물 때문이죠. 근데 미국의 가난한 동네에 가면은 이게 자본주의의 어떤 자본주의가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 미국은 집을 구할 때 특히 월세 같은 경우는 집주인이 세입자의 백그라운드 체크를 합니다. 즉 범죄 기록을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범죄 기록 스코어가 좋아야지만 받아주겠죠. 근데 감옥에 갔다 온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범죄 기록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뭐 성범죄라든가 강도 뭐 이런 전과가 있는 사람들은 이 백그라운드 체크에서 탈락합니다. 뭐 100점 만점에 80점은 돼야 되는데 뭐 100점 만점에 한 50점밖에 안 나오겠죠. 그럼 그런 사람들은 그 아파트를 못 얻어요. 그래서 약간 어느 나라 어느 사회나 빈곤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난한 동네 가면은 백그라운드 체크 탈락한 사람만 쉽게 받아주는, 뭐 50점 미만도 받아주는 아파트 촌이 있어요. 이런데 아파트는 어떨까요? 다 감옥 갔다 온 사람만 모여 사는 촌이 그래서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 동네는 위험할 수밖에 없어요. 감옥에 갔다 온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라니까요. 그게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그럼 그런 데 살면은 범죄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남의 거 여러 번 훔쳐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재범의 가능성이 항상 있기 때문에 가난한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총기를 가지려는 이유는 범죄 전과자들과 동네에서 같이 살기 때문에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당신 총이 왜 필요해 했을 때 내가 위험함을 느껴서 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는 동네는 피해야 되는 거예요.
반면에 당신 총이 왜 있어요? 그럼 나 사격장에서 스포츠 하려고 혹은 뭐 등산하려고 하면은 거긴 부자 동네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미국 총기 규제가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한국 사람들은 이제 한국에서 반미적인 뉴스가 나와서 미국 총기 사고가 딱 터지는 거를 보고 아, 미국 못 살겠다 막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는 한국 미디어가 그 결론을 유도시키기 위해서 약간 악마의 편집을 한 거예요. 그 상황을 설명 안 해주잖아요. 이런 상황 설명을. 그리고 무조건 미국의 가난한 동네에서 총기 사고 나는 것만 맨날 보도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미디어를 통해서 미국 세상을 보지 말고요. 왜 미국의 총기 규제가 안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방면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개인적으로 뭐 정치적인 성향은 님의 자유예요. 그런데 제가 미국을 살아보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성향으로 살면 항상 안전해요. 항상 건강하고 좋은 도덕 정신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려 살게 되고, 미국에서 좌성향에 빠지면 항상 위험한 동네에 살게 됩니다. 그리고 좀 이상한 가치관을 항상 받아들이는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기 때문에 좌성향으로 살면은 님의 정신세계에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좌파에 빠지지 말라고. 사실 한국도 좌파들은 건강한 정신세계가 아니잖아요. 결국에 종북으로 치닫잖아요. 근데 미국은요, 미국 좌파들은 이제 건전하지 않은 정신세계에 결국엔 치닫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총기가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 일어나는 지역들을 보면은 이제 너무 진보적인 생각들로 가득 찬 지역, 그 지역에서 항상 총기 사건이 납니다. 반면에 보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동네는 되게 건전해요. 그 사람들은 항상 사회 도덕을 강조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어떤 사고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저는 항상 좀 사는 부촌 지역에 살거든요. 너무 안전합니다. 밤에 혼자 다녀도 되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미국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한국 언론에서 보는, 한국 언론 필터를 통해서 보는 미국은 한국 언론 세력 자체가 좌파 내셔널리즘 사회주의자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눈에는 항상 미국은 미제국주의 관점으로, 몰아내야 될 미제국주의 관점으로 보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눈에는 항상 미국이 안 좋게 보이고 항상 나쁜 일이 일어나는 동네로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미국의 실제 모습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언론의 필터를 벗어나서 실제 육신의 눈으로 미국을 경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 유학 오기 전에 한번 직접 님의 눈으로 미국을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미국 여행 한번 와보세요. 유학 오기 전에, 유학 가면 몇 년 살아야 되는데 그 전에 한번 미국을 직접 돌아보면서 정보를 실제로 얻어보세요. 여행을 한번 오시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아, 한국 언론이 말하는 거랑 정말 다르구나. 그리고 한국 언론의 보도는 정말 좌파, 민족주의, 내셔널리즘, 사회주의의 필터로 미국을 바라보는 거구나 라는 걸 깨달으시면 미국이 다르게 보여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